깡통 차량은 아니지만은 1000만 차이 나는 차량의 비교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짜잔! 이거 뭡니까? 이 차는 왜 이래? 아, 이거 트렁크 할 때 이거 하지 말라고, 예, 손상되지 말라고 한 것 같아요. 예. 요렇게 하면은, 아, 영업용 차량이 역시 그렇군요. 차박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뒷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실내 억수로 넓습니다. 내가 키가 177인데 공간 한번 보세요. 한 뼘, 두 뼘, 예. 이 정도로 넓어요. 기사님이 숏다리인가? 아, 이거 앞에 안 당긴 상태입니다. 당기면 더, 네, 앉으시면 자동으로 앞으로 가기 때문에 넓어요, 여러분. 충전을 가득하고 차박하러 갑니다.
드론 걸리고 말.
여기 좋다. 여기서 차박할까 생각했는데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파도치는 이곳에 차를 두고 차박을 할까 준비 중입니다. 어때요? view가 좋지 않습니까? 준비됐나요?
어디가 view가 좋은데?
앞뒤로 억수로 좋구만.
지도 없는 게라 큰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 차박하기 여기 좋겠죠? 하남은 영화의 전당이 아닌 게 정화의 명소. 아, 여러분 보이십니까? 오, 이 모든 게 영화로 다 되어 있는 산바리가 이렇게 꾸미져 있습니다. 차박하기도 좋. 이거 아는 영화인데 친구 one이 낫다. two는 파이더라니. 자, 날라라 메뚜기 뭐지? 그놈이다. 그래, 그놈.
차박하기 좋은데, 아유, 아줌마 참말로 이상하네. 내부자들, 이야, 태극기 휘날리면 이게 제일 최강이지 뭐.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죽성성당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이소. 차박하기 제일 좋은 1위 바로 여긴데, 죽성성당에서 여러분에게 차박을 하기 좋은 장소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게 뭐고? 갈매기 아이가? 해주이소.
해 끝났는데. 야, 갈매기 맞나?
갈매기잖아, 갈매기. 부산 갈매기. 얘가 부산 갈매기인데. 우와, 해녀 아이가?
무엇인데? 기암괴석.
오지 마이소, 무섭습니다. 아침에 그쪽으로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조심하이소.
난 안 술 취했어. 없어. 보이나? 물이 진짜 많다. 우와. 반대쪽에. 신기하다. 여기 저번에 화장실 있지 않았나?
화장실은 왼쪽이나 오른쪽 다 있으니까 편하게 사용하세요.
그동안 나는 차박을 하기 위해 뒷 트렁크 안을 살피고 있을게. 오, 이러면 되겠다. 조명 이 정도면 좋고.
오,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몇 시죠? 저 죄송합니다. 지금 몇 시예요? 시계. What time is it now?
26.
26. Thank you.
But it's not possible see the temple.
예, temple.
But it's closed.
Close?
Yes.
Oh my God.
Yes, it's the same.
Close time.
It's close to 10.
아, 오, 네. 아쉽지만 또 되돌아가야겠어요. 달빛만 찍고 가네. Thank you. 예, 감사합니다. 예.
무서운 이곳에서 바깥으로 나를 안내해 주네요.
Traveling.
이렇게 무서운 곳을 여성 혼자서 여행을 하다니 대단하십니다.
절이 폐쇄되었다 해서 지금 바깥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곳도 불이 꺼지고 바람소리 들리면 억수로 무섭거든요. 함께 나갑시다. 무서워예. 뒤에 뭔가 따라오는 것 같거든요. 바깥까지 내가 태워줄기에 좀에만 천천히 가 있어.
Thank you, bye bye. Bye bye.
여러분, 청사포로 날라왔습니다.
청사포로 날라왔습니다.
오늘은 이곳저곳 다 둘러봤지만 마지막으로 이곳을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차박하기 힘드네요. 기사님이 사라졌습니다. <laughs> 이런 썰렁한.
청사포역 주변에 차박을 할 수 있는 곳을 물색합니다. 저쪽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장소가 있는지를.
여기는 조용해서 차박을 하기에 딱 좋은 곳이네요. 조용한 외국 마을과 너무 흡사합니다. 바닷가 주변에 이렇게 좋은 장소는 정말 없어요. 좋은 카페도 발밑에 있고요. 편의점도 있어서 아주 편리합니다. 무엇보다 맛있는 조개구이집이 바로 저 위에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나를 따라오세요. 그 맛있는 조개구이집을 보여드릴게요. 300m 주변에 모든 편의시설이 가득합니다. 이 조그만 장소에 어떻게 이렇게 많은 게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 신기해요. 저 밑에 차를 주차하고 밤을 지샐 것 같습니다. 우선 여기에 들어가서 곡차를 한잔하고 차박 준비를 하기로 합니다. 이제부터는 운전을 안 할 거니까 곡차는 괜찮겠지예. 지금 이 시각에도 많은 관광객들이 몰려오네요.
그 맛있다는 수민이네 집.
조개구이 수빈이네 집, 그 집을 찾는 관광객이 억수로 많은 것 같습니다. 함께 온 게스트님께서 화장실 갔다 온다고 했는데 안 보이네요. 그래서 혹시나 길을 잃어버린 것 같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 위로 올라가 그 게스트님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놀래라. 네가 여기서 왜 나와? 빨리 비키라. 왜 이러나 안 비키고. 헷갈리네. 비키라. 지나가게 빨리 비키라고. 에이 좀비야. 칵마 안 비키나? 니 뒤질래?
아, 키도 좀 해놓은 게 와 막구고 그라노. 비키라이. 나 지금 여자 게스트를 찾으러 가야 된다고. 비키라.
냐옹
와, 고양이다. 귀요미.
냐옹.
저기도 고양이. 이리 와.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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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디 가노? 저쪽으로 더 찾아봐야겠다. 화장실이 어디에 있길래 이렇게 안 보이노? 저기 있네. 도대체 어디를 갔다 온 겁니까? 열차주의. 여기 건널목에선 유튜브 촬영은 하면 안 된다고 하네요. 사시조사스에노 타메노 구루마모 무단신유스키지. 아이고, 못하는 일본은 와하고 그래샀노. 주차한 차를 빼기 위해 결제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깥으로 나가서 차박을 하기로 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장소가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황령산 여행지로 급하게 이동 중입니다. 마지막 장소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광안대교 위입니다. 이 다리를 넘어 남천동으로 갑니다. 전기차는 통행료가 무료니까 걱정 마세요. 어떠세요? 부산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리 위가 앞에 보이는 저곳이 마린시티입니다. 마린시티. 말린 다리는 아니고요. 마린시티입니다. 모 탤런트가 여름 별장으로 사용한다는 그 아파트. 아파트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서 난 싫습니다. 못 살겠거든요. 나 혼자 살기 딱 좋은 빌라, 나는 그곳에서 살 겁니다. 엉뚱한 소리 해서 죄송해요. 마지막 장소가 오늘따라 억수로 멀게 느껴지네.
부산에서 차박하기 좋은 곳을 찾아봤는데요. 계속해서 2부에 또 다른 장소를 보여드리고 소개하겠습니다. 기대하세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좋으면 댓글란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방송 유튜브 쪼루루였습니다. 쪼루루 쪼루루. 해외 원정 차박도 기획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 바랍니다. 황령산 야외 캠프가 취소되었다고 알림이 왔네요. 와카노. 더 좋은 장소를 찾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부산에 관한 궁금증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남겨주세요. 성실하게 답을 찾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님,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부산에 오시면 꼭 연락주세요. 일강 해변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